자, 일 번 다음 중 집합인 것은 이런데, 집합은 일단 그 원소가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집합 안에 들어갈 수 있는지 없는지 개념이 명확한 것들만 찾는 건데, 이렇게 아름다운이라든가 가까운 수라든가 이렇게 기준이 불명확한, 기준이 불명확한 것들은 이제 집합이 되지 않아서 뭐 작은 수도 마찬가지고 교복이 잘 어울리는 마찬가지고, 이렇게 일보다 크고 이보다 작은 자연수가 없지만 어쨌든 이렇게 들어갈 수 있고 없고가 정확한 걸 집합이라고 해요. 물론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집합을 이렇게 쓰고 공집합이라고 하지. 그래서 어쨌든 정답은 오 번이 돼야 돼. 다음 이 번. 자, 방정식의 해집합을 A라고 했으니까 일단 해 답을 구해야 하는 거야. 삼 차 방정식이 나와 있으니까 삼 차 방정식은 일단 인수분해를 해야 되니까 공통인수가 x가 있어서 이렇게 x로 묶고 나면 x제곱 더하기 이엑스 빼기 삼은 영 이렇게 될 테고, 다시 인수, 이 차항이니까 이 차식이니까 인수분해를 하면 x 플러스 삼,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겠네. 따라서 최종적으로 정답은 영 또는 마이너스 삼 또는 일 이렇게 되는데, 얘네들이 해 원소가, 해집합이라고 했으니까 집합 A는 지금처럼 마이너스 삼하고 영하고 일을 갖는 집합이 되는 거야. 따라서 영은 A의 원소이다. 원소 세 개짜리 원소이다 표현. 그럼 얘도 맞는 얘기. 일도 A의 원소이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이 원소고 삼은 원소가 아니지. 그래서 기역하고 니은만 맞는 말이 됩니다. 답이 일 번이고. 다음 삼 번. 자, 벤 다이어그램을 조건제시법으로 나타낼 건데 딱 보니까 얘는 십오의 약수 얘기하는 거지. 십오의 양의 약수. 아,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네. 어렵지 않지? 다음 사 번. 자, 일단 조건제시법으로 나타낼 때 바 앞에 있는, 바 앞에 있는 이 녀석이 원소의 모양인 거야. 그러니까 A 곱하기 B가 원소의 모양이지. 근데 small a는 이 집합 A의 원소고 B도 A의 원소니까 얘네들을 각각 곱해보는 거야. 곱해서 지금 이제 여기 A, B를 이렇게 쓰고 나면 이쪽에 A, 이쪽에 B. 그럼 마이너스 일, 영, 일, 영이 이렇게, 이쪽도 마이너스 일, 영, 이 이렇게 될 텐데 얘네들을 곱, 다 곱해보는 거야. 짝지어서 일, 영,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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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영, 그 다음에 사. 따라서 지금 이제 답을 보니까 원소나열법으로 썼더니 마이너스 이도 있고 영도 있고 일도 있고 사도 있네. 겹치는 거 두 번 쓰지 않고 이렇게 답을 써야 답이 되는 거야. 같은 건 한 번만. 오 번. 자, 이엔 마이너스 조건제시법인데 x가 원소고 그 다음에 이엔 마이너스 일이 x의 모양인데 n은 오에이아이 자연수니까 일, 이, 삼, 사, 오를 얘기하는 거야. 지금 이 쓴 일, 이, 삼, 사, 오는 n 값이니까 n에다 이를 집어넣을 거야. 따라서 n에다 이를 집어넣었더니 이를 집어넣으면 이 빼기 이니까 일이 되고 이 집어넣으면 사 빼기 일이니까 삼, 아, 일, 삼, 오, 칠 이렇게 가면 홀수들 나오는 거래, 그지?
오, 칠, 그 다음에 구까지. 오 집어넣으면 십 빼기 일이니까. 다음 B. 집합 B는 백보다 작은 십일의 양의 배수니까 십일의 배수를 찾는 거예요. 십일, 이십이 이렇게. 십일, 이십이, 삼십삼, 땡땡땡땡 이렇게 계속 가겠지? 어디까지? 구십구까지. 그럼 이렇게 원소나열법으로 고쳐 썼는데 N은 뭐 얘기하는 거야? 원소의 개수. 그럼 집합 B의 원소의 개수는 십일 곱하기 일부터 십일 곱하기 구까지니까 아홉 개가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십이 아이 홀수는 다섯 개니까 얘랑 얘랑 빼라는 얘기니까 정답은 사 이렇게 답이 되어야 돼. 다음 육 번. 자, 집합 앞에 괄호해서 n이 있는 건 원소의 개수 묻는다고 했으니까 얘는 원소가 하나, 둘, 세 개. 얘는 그냥 삼이야, 삼. 개수 묻는 거야. 얘는 사, 오, 육, 얘도 세 개. 얘랑 얘랑 같아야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얘는 공집합이 아니고 여기는 얘 영을 한 개를 원소로 갖고 있는 거지. 따라서 원소가 한 개니까 답은 일이 돼야 돼. 원소의 개수니까. 공, 엔에이가 영이란 말은 원소가 하나도 없다니까 얘는 공집합을 써야 되는데 공집합을 쓸 때는 그냥 이렇게 집합기 없이 파이만 써야 하는 거야. 따라서 지금 이거에 뭐냐면 요런 모양을 원소로 갖는 거니까 이 공집합 기호로 원소로 갖는 거니까 얘는 원소가 한 개짜리고 얘는 공집합의 원소 개수가 얘는 빵 개짜리야. 따라서 일 빼기 영이니까 일, 얘가 정답이네. 얘는 육십이니까 얘는 원소가 한 개, 얘도 오십오. 어쨌든 육십 빼기 오십오를 하는 게 아니야. 원소의 개수를 묻고 있으니까 얘도 한 개. 따라서 답은 영. 이렇게 답이 돼야 되는 거지. 자, 문제 풀 때 이 복잡한, 이 헷갈리는 이 문제 풀 때 선생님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원소를 갖고 문제를 풀라고 그랬는데 얘는 원소가 가장 바깥에 있는 것만 이렇게 제외를 시키면 되지. 여기랑 여기랑 빼고 하나, 둘, 세 개가 되는 거야. 영하고 일하고 요런 모양, 그러니까 집합기호가 있는 일하고 이렇게 묶여있는 일하고 이렇게 세 개가 원소의 모양이야. 얘는 그냥 바로 얘기하면 돼. 영은 A 원소다. 여기에 있네. 그지? 일 번 맞는 얘기고. 다음에 이거는 부분 집합 기호니까 여기 집합을 떼버리면 요렇게 쓸 수 있는 거야. 집합을 떼버리면 이 안에 원소가 일밖에 없잖아. 일이 A 원소다. 아, 여기 원소에 여기 있네. 그래서 이 번도 맞는 얘기고, 얘는 원소 기호니까 얘가 바로 원소라 돼. 여기 있지, 그지? 그러니까 얘는 원소입니다. 이렇게 하는데 그럼 얘 전체 요렇게 묶여 있는 게 있어야 돼. 영하고 일하고 묶여 있는 게 없지. 그래서 답이 사 번이고, 이렇게 되어 있으면 얘 따로따로 보는 거야. 영도 A의 원소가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요런 모양도 A의 원소가 돼야 되는데 영도 있고 여기 집합기호 일도 있으니까 오 번도 맞는 말이 될 수 있는 거지. 그래서 답이 사 번이고. 자, A하고 B하고 같다라고 나와 있는데 이거랑 비슷한 표현이 있었지. A가 B의 부분 집합이고 다시 B가 A의 부분 집합이면 얘는 A하고 B하고 같다는 말이야. 같은 말이라고 그랬지. 어쨌든 지금은 이제 A하고 B하고 같다고 직접적으로 나와 있는데 지금 보면 여기에 이가 있는데 여기에 뭐가 없지? 이가 없으니까 저 x 빼기 일이 얼마가 돼야 되는 거야? 반드시 이가 돼야 되는 거야. 그럼 x는 삼이 되고, 그럼 삼을 집어넣었더니 얘도 십이 되네. 그럼 십하고 이, 십하고 이니까 A하고 B하고 같을 수 있겠다. 정답이 x는 삼.
다음 구 번. 조금 헷갈린 문제인데 어쨌든 지금 해야 되는 거는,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냐면 바 앞에 있는 이 녀석이 원소의 모양이라고. 그럼 이제 집합 B를 찾으려고 하는데 집합 B는 이엑스 더하기 Y꼴이래. X는 A에 있고 Y도 A에 있대. 그럼 이엑스 더하기 Y를 구해야 돼. 이엑스 더하기 Y. 이엑스 더하기 Y를 구해야 되고 X에 들어갈 수 있는 거는 영, 일, 이. Y에 들어갈 수 있는 것도 영, 일, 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영, 영을 집어넣어 볼 거야. 영, 영을 집어넣으면 답이 영이 될 수도 있고, 영, 이를 집어넣으면 답이 일이 될 수도 있고, 영하고 이를 집어넣으면 답이 이가 될 수도 있고, 일하고 영을 집어넣으면 이, 이는 써져 있네. 일하고 이를 집어넣으면 이 더하기 일이니까 삼. 그 다음에 이하고 이를, 아, 일하고 이를 집어넣으면 답이 사가 돼야 되지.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 이하고 영을 집어넣으면 답이 사가 되고, 여기 써져 있고, 이하고 이를 집어넣으면 오, 그 다음에 이하고 이를 집어넣으면 육, 이것까지가 집합 B가 되는 거야. 다음 집합 C는 똑같이 X도 여기에 있고 Y도 여기 영, 일, 이 중에서 답을 구하는 건데 얘는 X 곱하기 Y를 할 거니까 짝지어서 아홉 번 곱하면 돼. C도 마찬가지. 그럼 C는 영 곱하면 다 영 곱하기 이를, 영을 하든 이를 하든 이를 하든 영이니까 영이고, 이를 곱하면 영, 일, 이 이렇게. 그 다음에 이를 곱하면 영, 이 다 써져 있고 사 이렇게. 따라서 지금 보니까 세 집합의 포함 관계를 쓸 건데 A가 제일 작은 집합이고, 그 다음에 B, C가 더 그 다음 집합이고, 그 다음에 B까지 이렇게 답을 쓰면 답이 되겠습니다. 십 번이 밑에 있나요? 십 번. 자, 만족하는 집합 X의 개수는 부분 집합의 개수를 구하는 문제야. 그래서 지금 이제 여기 이 모양을 원래 만들어내야 되는데 얘는 뭐 아직은 이제 기초 문제라 지금 뭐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사의 약수의 개수를 구할 거니까 사의 약수는, 아, 사의 약수를 구할 거니까 일, 이, 사고. 그 다음에 얘 X가 얘보다는 커야 되고, 집합 B 십이의 약수 일, 이, 삼, 사, 육, 십이보다는 작은 집합이라 돼. 그러니까 지금 결과적으로 X는 어떤 집합이냐면 일, 이, 삼, 사, 육, 십이 중에서 일, 이, 사를 반드시 포함하는 부분 집합이야. 반드시 포함하든 포함하지 않든 경우의 수가 한 가지가 되기 때문에 일, 포함하든 포함하지 않든 이렇게 지워버려요. 지금 원소 몇 개 남으니까 세 개가 남으니까 이의 몇 제곱? 세제곱 여덟 개가 정답이 되어야 하는 거야. 이렇게. 십일 번. 자, 서로서로는 교집합이 공집합이야. 서로서로는 교집합이 공, 교집합이 공집합이니까, 그럼 이제 교집합이 공집합이 되게끔 하려면 집합 일, 이와 서로서로, 그러니까 일, 이, 그러니까 이 부분, S의 부분 집합 중에서 일, 이를 가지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삼, 사, 오로만 부분 집합을 만들어야 교집합이 공집합이 되겠지. 따라서 이 문제는 이렇게 읽을 수 있지. 얘의 부분 집합 중에서 일, 이를 반드시 포함하지 않는 이렇게 읽는 거야.
그럼 포함하든 포함하지 않든 경우의 수가 오엑스에서 오든 x든 한 가지로 줄어들기 때문에 포함해도 지우는 거고 안 해도 이렇게 지우는 거야. 따라서 남는 게 원소가 몇 개니까? 세 개니까 이의 세제곱 여덟 개 이렇게 답을 쓰는 거야. 그럼 십이 번 점대칭. 자, 점대칭은 중점을 갖고 문제를 풀고 선대칭은 수직이등분을 갖고 문제를 푼다고 그랬는데, 자, 이, 그러니까 원 같은 경우는 중심점만 이렇게 옮기면 된다고 그랬죠. 원의 크기가 변하는 게 아니니까. 그럼 중심의 좌표가 마이너스 이 오인데 얘를 일 이에 대해서 대칭을 하면 어디로 갑니까? 중심이 어디로 갑니까? 묻는 거야. 대칭의 중심이 이거니까 얘가 중점 역할을 해야 된다고. 따라서 얘랑 얘랑 더한 다음에 나누기 이를 하면 얘가 답이 일이 되어야 한다고. 따라서 A는 사. 마찬가지 B랑 오랑 더한 다음에 나누기 이를 하면 얘가 이가 돼야 되니까 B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답이 되겠네. 따라서 어, 원의 방정식은 x 빼기 사의 제곱 중심의 좌표가 사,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니까 y 플러스 일의 제곱이 돼야 되고 반지름 변하는 게 아니니까 그대로 이가 돼야 되겠네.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 정답입니다. 마지막 십삼 번. 자, 이번에 선대칭이에요. 선대칭은 수직 이등분 갖고 한다고. 첫 번째 수직, 수직. 그러니까 이 점과 이 점의 기울기가, 여기가 기울기가 이니까 얘랑 얘랑의 기울기는 얼마가 돼야 돼? 마이너스 이분의, 이분의 일이 돼야 돼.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니까 a 빼기 이분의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돼야 된다고. 마이너스 일 이쪽으로 넘길게. 마이너스 이비 플러스 일 플러스 이. A 빼기는 이쪽으로 a 빼기 이 이렇게 정리해보자. 넘어가면 a 플러스 이비가 사 이렇게, 얘는 이쪽으로 넘어가면 사 이렇게 정리가 되겠지. 첫 번째 식. 다음에 이등분은 뭐의 경우에 중점이 이 직선 위에 있어야 되지. 그럼 중점의 좌표를 구할 거야. 이, 이등분. 이등분 중점. 중점의 좌표를 구하니까 이분의 a 플러스 이, 이분의 b 플러스 일이 저 직선 위에 있어야 된다고. 여기다 이제 대입할 거지. 대입하면 이분의 b 플러스 일, 그 다음에 x에다 집어넣으면 앞에 이가 있어서 사라지겠지. 그럼 a 플러스 이 더하기 삼 이렇게 되겠다. 양변에 이를 곱하고 b 플러스 일은 이에이 플러스 십. 따라서 b는 이에이 플러스 구 이렇게 되겠다. 얘를 여기다 대입하겠습니다. 대입을 하면 a, 그 다음에 두 배 할 거니까 사에이 플러스 십팔은 사 이렇게 복잡하네. 오에이가 십사, 따라서 a는 오분의 십사, 아, 오분의 마이너스 십사, 오분의 마이너스 십사니까 이제 여기다 집어넣으면 음, 오분의 마이너스 이십팔 플러스 구, 오분의 사십오, 오분의 십칠. 그럼 오, b는 오분의 십칠이 되겠네. 그럼 a 더하기 b를 구할 거니까 오분의 삼이 정답이 됩니다. 이렇게. 어쨌든 선대칭은 수직 이등분. 이등분 중점이 직선 위에 있다. 수직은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다.